이 그림의 제목은 천조장사 전별도, 임진왜란이 끝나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명나라 군대 전별식을 그린 건데요. 그런데 이 그림의 어떤 장면 때문에 학계가 대혼란에 빠졌어요. 그 장면은 바로 여기, 창을 들고 행진하고 있는 열두 명? 마리? <laughs> 아무튼 이 동물들 때문인데, 깃발에는 원병 삼백, 즉 원숭이 부대 삼백이라고 적혀 있어서 이 털복숭이들이 원숭이라는 걸 추측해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원숭이들도 임진왜란에 참전했었다는 소리? 혹성 탈출도 아니고 이게 뭔 택도 없는 개소리인가 싶지만 사실 이 그림, 학계에선 꽤 신빙성 있는 자료로 취급받고 있어요. 성균관대 안대회 교수는 이 그림을 바탕으로 임진왜란에 참전한 원숭이 기병대가 실제로 있었다는 논문을 게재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영상은 이 논문을 바탕으로 원숭이 부대가 실제로 있었는지 추적해보기로 하죠. 사실 이 원숭이 부대에 대한 기록은 여기저기 꽤 남아있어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책은 수능 필수 기출문제지인 택리지. 택리지는 조선의 실학자 이중환이 천칠백오십일 년에 저술한 지리서인데요. 충청도 편에서 소사 지역을 소개하면서 여기서 벌어진 직산 전투에 대해서 상세히 기술해놓고 있어요. 직산 전투라고? 생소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 정유재란 알죠? 임진왜란 끝내자고 휴전 협상을 벌이는 와중에 왜놈들이 다시 쳐들어온 게 정유재란인데, 구로다 나가마사가 이끄는 왜군이 전주, 공주, 청주를 거치고 천안까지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오면서 한양 코앞까지 당도했어요. 이에 맞서 명나라 장군 양호는 기병을 급파하게 되고 두 부대가 직산에서 맞붙게 되는데요. 이 전투에서 명나라가 승리하면서 왜군들이 후퇴하게 되는데, 그리고 구 일 뒤인 시월 이십육일에 신에게 아직 열두 척이 남은 이순신이 명량에서 왜놈들 보급선을 다 잘라먹은 덕분에 왜놈들이 다시는 북상을 하지 못하는 기점이 된 전투거든요. 그래서 명나라에서는 이 직산 전투를 임진왜란 삼 대 대첩 중 하나로 꼽을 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죠. 선조는 왜군을 물리쳐준 양호가 얼마나 고마웠던지 양호 거사비를 세워서 공적을 기린 건 물론이고 멀쩡히 살아있는 양호를 모시는 사당까지 <laughs> 만들어 놓고 조선 대대로 임금이 직접 제사까지 모시는 풍습도 생겨났어요. 이렇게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었던 전투이니만큼 택리지에서도 꽤 비중 있게 이 전투를 다루고 있는데, 여기에서 바로 원숭이 부대에 대한 내용이 등장해요. 내용을 간략해보면 양호는 타타르 출신 장수들로 하여금 중무장 기병 사천 명과 원숭이 기병 수백 마리를 소사 다리 아래 들판이 끝나는 곳에 매복시켰다. 왜군이 북상하는 것을 지켜보다가 거리가 백여 보가 되기 직전 먼저 원숭이들을 풀어놓았다. 원숭이는 말을 타고 채찍을 가해 적진으로 돌진하였다. 외국에는 원래 원숭이가 없었는데 원숭이를 처음 보게 되자 사람인 듯 하면서도 사람이 아닌지라 신기하게 여겨 발을 멈추고 쳐다만 보았다. 적진에 다가서자 원숭이는 말에서 내려 적진으로 뛰어들었다. 왜적들은 원숭이를 사로잡거나 때려잡으려 했지만 원숭이가 몸을 숨기고 도망다니기를 잘해서 진영을 꿰뚫고 지나갔다. 적진영이 혼란에 빠지자 중무장한 기병들이 적진을 유린하였다. 왜적들은 크게 무너져 남쪽으로 달아났는데 쓰러진 시체가 들을 덮었다.
자, 여기까지가 택리지 내용인데 두 눈으로 본 것처럼 생생하게 묘사해놓은 이 대목은 사실 예전부터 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많았던 부분이에요. 직산 전투가 벌어진 건 천오백구십칠 년, 택리지가 발행된 건 천칠백오십일 년, 이 두 사이에는 약 백오십 년이라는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신빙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거죠. 게다가 일본에 원숭이가 없다는 건 사실이 아닐 뿐더러 택리지라는 책이 지역에서 내려오는 전설들을 많이 기록해 놓기도 해서 이 원숭이 부대 이야기는 그냥 전설이겠거니 생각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임진왜란을 직접 경험했던 사람들이 남겨놓은 기록에서도 이 원숭이 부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조경남은 임진왜란 당시 의병장으로 활동한 인물인데요. 조경남이 일기 형식으로 남겨놓은 난중잡록은 임진왜란의 실상을 가장 자세히 그리고 가장 방대하게 남겨놓은 기록으로 인정받고 있거든요. 바로 여기에서 원숭이 부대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어요. 때는 직산 전투가 벌어진 다음 해인 천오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 명나라 육군 제독이었던 유정의 부대가 남원으로 집결하는 모습이 적혀있는데, 군사 가운데 우지개 세 명이 있어서 키와 몸집이 일반인의 열 배였다. 해귀 네 명이 있었는데 살찌고 검고 눈이 붉었으며 머리카락이 솜털 같았다. 초원 네 마리가 있었는데 말을 타고 다루는 솜씨가 사람과 같았다. 몸뚱이는 큰 고양이를 닮았다. 낙타와 산노루를 비롯한 온갖 물건을 다 가지고 왔다. 자, 여기서 말하는 우지개는 여진족이고 해귀는 포르투갈 흑인 용병, 그리고 초원이 바로 형초 지방에서 온 원숭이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원숭이 기병대가 실제로 존재했었다는 매우 강력한 증거이면서 임진왜란의 흑인 용병과 낙타까지 동원됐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놀랍게도 난중잡록과 교차 검증이 되는 기록도 남아있어요. 그건 바로 당시 신령 현감이었던 손기양의 일기장. 천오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일일자 일기에는 손기양의 하인이 유정의 부대를 둘러보고 와서 신기했던 구경거리들을 이야기한 게 적혀있어요. 집에서 부리는 종이 유정의 군진에서 돌아왔는데 그의 말에 따르면 군대의 위용이 장엄한 가운데 초원과 낙타가 있었다. 원숭이는 능히 적진으로 돌진할 수 있고 낙타는 물건을 운반할 수 있다고 한다. 손기양 일기 속의 날짜와 조경남의 난중잡록의 날짜의 차이는 불과 한 달 남짓. 자, 그러니까 한 달을 전후로 한 기록에서 모두 조선에서는 볼 수 없는 낙타를 보았다고 적어놓았을 뿐 아니라 훈련받은 원숭이들 또한 분명히 기록해놨거든요. 원숭이 기병이 확실하게 존재했다라는 빼박 증거로서 사용이 가능해 보이죠. 자, 다시 천조장사 전별도로 돌아와서요. 사실 이 그림은 어떤 책 속에 들어있던 그림 중 한 장인데요. 십구 세기 후반 풍산김씨였던 김중휴가 문중에 관련된 그림과 그 해설을 적어놓은 세전서화첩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실려있는 그림이에요. 아니 잠깐만, 십구 세기에 만들어졌으면 사료로서 신빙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할 텐데 사실 여기에 실린 그림들은 전부 원본들이 따로 있고 그걸 모사해서 다시 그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천조장사 전별도의 원본을 제작한 사람이 바로 임진왜란에 참전했던 병부상서 형개였어요. 형개는 화가 김수온을 시켜서 전별도를 그리게 했는데 명나라로 돌아가기 전에 자신을 보필해준 김대현에게 감사의 의미로 이 그림을 선물해주고 떠나요. 오른쪽 위에 가장 크게 그려진 인물이 바로 형개고요. 그 밑에는 원숭이 부대뿐 아니라 해귀, 즉 앞서 언급된 포르투갈 흑인 용병들까지 깨알같이 그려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재미있는 사실은 이 그림 때문에 포르투갈 대사관에서 풍산김씨 문중에 매년 연하장을 보낸다는 거예요. 자, 이 자료들을 놓고 보면 원숭이 부대가 실제로 존재했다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은데, 한 가지 미스테리인 점이 있다면 이렇게 신기한 원숭이 부대를 명나라나 일본의 공식 문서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는 거예요. 또 모르죠. 역사서 어딘가에는 적혀 있지만 아직 우리가 찾지 못하는 걸 수도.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